임성배 티비.
부동산 덴데크. <laughs>
오늘은 광명에서 분양하는 물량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름은 광명 자이 더샵 포레나입니다. 이름에서 볼 수 있다시피 자이와 더샵 그리고 포레나가 같이 컨소시엄으로 분양하는 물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업 개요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광명시 광명동에 이제 위치를 하고 있고요. 아파트 세대수는 총 삼천오백팔십오 세대 중에 일반 분양은 팔백구 세대 진행을 합니다. 건축 규모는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삼십팔 층으로 스물여덟 개 동의 대규모 단지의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고, 주택형은 삼 구 제곱미터, 사 구, 칠사, 팔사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를 적용하고요. 그리고 백십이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추첨제 백 퍼센트를 적용을 합니다. 다만 아쉬운 부분은 이제 조합원 분들께서 좋은 타입의 물량들을 많이 가져가셨기 때문에 삼 구 타입과 사 구 타입의 물량이 많, 많이 있다는 것이 다소 아쉬운 부분이에요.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예정된 아파트 분양 물량입니다. 지역도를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입지 같은 경우에는 아주 우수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우선 재정비 촉진지구 내에 있는 아파트 분양 물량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물량 같은 경우에 핵심적인 입지는 어디냐면은 광명사거리역과 철산역 인근의 아파트들이 이제 핵심적인 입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광명자이 더샵 포레나 같은 경우에는 광명사거리역하고 굉장히 먼 것을 지금 현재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철산역하고도 굉장히 먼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광명의 입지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다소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주변에 초등학교라든가 중학교라든가 고등학교는 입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편의시설은 나쁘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다만 이 주변에 노후화된 그런 시설들이 많이 있고요. 물론 앞으로 개선되긴 하겠지만은 지금 현재는 그렇고 약간 언덕이 있는 그런 지대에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어, 현장을 통해 가지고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지고요. 또한 비행기 소음이 있다는 그런 얘기들이 있기 때문에, 어, 현장에서 비행기 소음을 직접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광명사거리역과 철산역 이외에도 주변에 일 호선 개봉역과 구일역하고 바로 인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하고 거의 맞닿은 그런, 어, 입지라고 보시면 되겠고, 주변에 안양천이 흐르고 안양천 건너편으로는 이제 서울 디지털 국가산업단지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일자리 수요들이 주변에 풍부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아쉬운 것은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일 단지와 이 단지, 삼 단지로 나누어져 있다는 단점하고 주변에 지하철역을 이용할 수 없다는 그런 단점이 아주 아쉽다고 보여집니다. 주변의 가격을 살펴보게 된다면 광명 자이 더샵 포레나 같은 경우에, 어, 이제 팔사 타입의 분양가가 거의 십억 원에 육박한 구억 팔천사백만 원에 책정이 되었습니다. 바로 아래쪽에 보면은 철산 자이더 헤리티지가 지금 현재 분양이 완판된 걸로 보여지는데, 어, 여기 같은 경우에 삼십사 평형의 분양 가격이 구억 구천이백오십만 원에 책정이 되었어요.
물론 광명자이 더샵 포레나보다 조금 비싼 가격이긴 하지만은 여기도 이제 물량이 소진되는데 조금 시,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하지만은 거의 비슷한 분양가에 책정이 돼서 분양을 하고, 이 건너편의 개봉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 어, 십억 원에서 십일억 원의 이제 실거래 가격이 책정이 됐었는데, 최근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들어서면서 삼십오 평형의 실거래 가격이 팔억 천만 원까지 이제 떨어졌습니다. 매물 같은 경우에도 팔억 초반대의 매물이 있는 것을 봤을 때, 어, 많이 올랐던 가격이 지금 현재 조정을 받고 있다고 보여지고요. 광명자이 더샵 포레나의 아파트 가격 같은 경우에 제가 봤을 때 주변에 있는 시세 대비 현저하게 싸다고 볼 수는 없고요. 그리고, 어, 현저하게 비싸다고 볼 수도 없습니다. 주변 시세 대비 준해서 지금 현재 분양가가 책정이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조감도 같은 경우에는 이 대규모의 아파트 단지들이 다 모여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일 단지하고 그리고 이 단지하고 삼 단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고 보여집니다. 단지 배치도를 살펴보게 된다면 일 단지와 이 단지, 삼 단지로 나누어져서 시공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건설사는 지에스건설, 포스코, 그리고 한화에서 시공을 하게 됩니다. 일 단지 같은 경우에 아무래도 이 규모가 크기 때문에 커뮤니티라든가 조경시설들이 잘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 단지도 그렇게 작지 않은 세대가 구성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소형 평형의 아파트들이 이 단지에도 좀 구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좀 아쉬운 부분이고요. 삼 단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부지가 협소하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네요. 동호 배치를 간단히 살펴보게 된다면 일 단지 같은 경우에 이제 남아있는 그런 세대가 저층 세대, 일 층과 이 층 세대들이 상당히 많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고층 세대 일부가 남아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구 타입 같은 경우에도 가운데에 있는 로얄층들은 조합원 분들이 모두 가져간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다른 동들도 보게 된다면 대부분의, 어, 좋은 물량들은 조합원들이 모두 이렇게 가져간 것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이 단지의 동호 배치를 본다고 하더라도 지금 현재 사구 타입 같은 경우에도, 어, 로얄층들은 거의, 어, 조합원들이 가져갔고요. 이제 오구 타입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세대를 가져간 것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그래서 조합원 물량들이 이렇게 많은 아파트 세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분양을 통해 가지고 내 집 마련을 하기에는 로얄층들을 가져올 수 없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삼 단지 같은 경우에도 조합원 분들이 로얄층 물량들은 모두 가져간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제 조합원 물량이 많은 이런 분양 물량 같은 경우에는 내가 분양하려고 하는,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하는, 분양 신청을 하려고 하는 그 타입이 해당 로얄층들이 많이 남아있는지 그런 부분들도 꼭 확인을 하시고 청약 신청을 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평면도를 간단히 보시면 삼 구 타입 같은 경우에 삼백삼 세대 굉장히 많은 타입이 남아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투베이에 어, 방이 두 개, 화장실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뭐 특별한 그런 평면도 장점은 보이지 않고요. 일반 삼 구 타입의 평면하고 비슷한 평면이라고 보여집니다.
사구 B타입 같은 경우에는 삼백구십이 세대가 있고요. 어, 물량이 상당히 사구 타입도 많이 있습니다. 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 침실 일과 침실 이, 그리고 거실과 욕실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주방 같은 경우에 맞통풍이 가능한 구성이고요. 그리고 침실 일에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구 타입보다는 상대적으로 사 구 타입이 넓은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어, 청약을 하기에 삼 구 타입보다는 사 구 타입을 추천을 해 드리겠습니다. 칠십사 씨 타입 같은 경우에는 스물네 세대, 그래서, 어, 쓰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침실 일과 침실 이, 침실 삼으로 세 개의 방과 욕실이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 드레스룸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 맞통풍이 가능한 그런 구성이라고 보여지고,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창고가 있습니다. 창고에 창문도 나 있고요. 그리고 침실 삼에는 조그만한 이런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드레스룸에도 창문이 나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이 평면 구성은 포베이가 아니라는 단점과, 그리고 방이 알파룸 하나 정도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알파룸이 없다는 그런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두 세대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조합원 분들이, 어, 좋은, 어, 타입 그리고 평수를 모두 가져갔다고 보면 되는데요. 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 침실 일과 침실 이, 침실 삼, 그리고 침실 사까지 알파룸까지, 어, 구성이 되어 있어서 모두 방 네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 맞통풍이 가능하고요. 드레스룸도 대형 드레스룸에 창문까지 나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부분은 현관의 팬트리의 부재, 그리고 주방 팬트리가 없다는 부분은 조금 아쉽지만은 그래도 평면 구성이 나쁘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팔십사 비 타입 같은 경우에는 육십팔 세대가 남아 있는데요. 아무래도 팔십사 에이 타입보다는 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평면 구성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투베이의 침실 일과 침실 이, 침실 삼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방이 하나 부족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거실 같은 경우에 전면창과 측면창이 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맞통풍이 안 되기 때문에 환기가 조금 취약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 안방의 드레스룸 그리고 파우더룸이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현관에서 진입을 했을 때 이제 주방에 팬트리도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백십이 타입 같은 경우에 열아홉 세대가 남아 있고요. 그리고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추첨제로 당첨자를 선정을 합니다. 앞서 살펴본 팔 호제곱미터 이하 물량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육십 퍼센트의 추첨제 물량이 있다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침실 일, 침실 이, 침실 삼, 침실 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한번 꺾어서 가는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주방 맞통풍이 되어 있는 구성이고 넉넉하게 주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도 창문 두 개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상당히 넓은 다용도실을 구성하고 있네요. 침실 같은 경우에 대형 드레스룸과 그리고 작은 드레스룸 두 개의 드레스룸이 있는데 좀 아쉬운 부분은 이 드레스룸에 창문이 없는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하지만 백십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어, 구성이 잘 된 평면이라고 보여지네요.
신청 자격 및 선정 방법을 살펴보게 된다면 이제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대다수의 분들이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세히 모집 공고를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도권 전 지역 거주자 가능하고요. 그리고 동일 순위 내에서 경쟁이 발생할 경우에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광명시 이 년 이상 거주자가 당첨자로 선정이 됩니다. 전용면적 팔 호 제곱미터 이하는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 그리고 팔 호 초과의 물량은 추첨제 백 퍼센트로 이제, 어, 당첨자를 선정하고요. 청약 예치금 같은 경우에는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따라서 예치금을 미리 선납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분양 일정을 살펴보게 되면은 특별 공급은 오월 사일, 그리고, 어, 일 순위가 오월 팔일, 이 순위 오월 구일, 그리고 당첨자 발표는, 어, 십육일에 있습니다. 분양 가격하고 제 생각을 좀, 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려보면은 삼 구 제곱미터는 삼백삼 세대 사억 오천육백만 원, 사 구 제곱미터는 이제 한 세대가 있는데 오억 삼백만 원, 사 구 비 타입 같은 경우에는 삼백구십이 세대 오억 구천오백만 원, 칠사 타입 같은 경우에 스물네 세대 팔억 칠천팔백만 원, 어, 팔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억 원을 넘는 가격에 책정이 되었고요. 어, 백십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십삼억 원에 이제 책정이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물량을 보게 된다면, 어, 삼 구 타입이 삼백삼 세대 굉장히 많은 물량이 있고요. 그리고 사 구 비 타입이, 어, 삼백구십이 세대로 물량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어, 팔사 타입이, 어, 팔사 비 타입이 육십팔 세대로 물량이 상당히 많이 남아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이 물량이 그렇게 적극적으로 청약 신청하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조합원분들이 대다수의 로얄층들을 가져갔고요. 그리고 이 물량 같은 경우에 핵심적인 입지라고 보여지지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때, 어, 지대가 좀 높다거나 그리고 주변이 낙후화되어 있고 비행기의 소음이라든가, 어, 이러한 단점적인 부분이 있고 광명 사거리역이나 철산역하고 굉장히 먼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개봉역하고 부일역을 이용할 수는 있지만 어쨌거나 역세권의 아파트가 아니라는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입지적인 측면으로 재정비 촉진지구 안에서 아주 우수한 아파트라고 보여지지 않아요. 다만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 이제 가점이 낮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이 광명에서, 어, 내가 직주 근접이 가능하신 분들, 그리고, 어, 이 물량이 많은 물량들 같은 경우에는 당첨 확률이 높, 높습니다. 그래서 팔사나 칠사 타입의 자금적으로 이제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방 두 개의 물량을, 어, 내 집 마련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구 비 타입 같은 경우에 당첨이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수도권의 핵심 지역 같은 경우에도 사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육억 원을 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현저하게 비싸게 분양가가 책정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주변 시세 대비 분양가가 책정이 되었기 때문에 아주 저렴하게 청약을 통해서 내 집 마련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가점이 낮거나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삼 구 타입과 사 구 타입은 충분히, 어, 청약을 신청해서 당첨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삼 구나 사 구 타입 물량은 이제 완판이 안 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광명에서 분양하는 아파트 분양 물량 소개를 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주변을 한번 현장을 꼭 돌아보시고, 제가 적극적으로 이 물량 아주 좋은 물량이라고 말씀은 드릴 수 없지만 누군가한테는 어, 직주 근접이 가능하다면 또 최고의 물량이 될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한번 현장에 방문하셔서 이 물량 청약할지 말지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